지금 이렇게 흥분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이렇게 하시는 거는 공무집행 방해를 하시는 겁니다. 지금 너무 흥분을 하신 것 같으시니까 제가 다음에 다시 들리겠습니다. 뭐가 너무해? 네가 맞아볼래? 뭐가 너무해? 내가 강성연이라고 아직도 기억하는 애가 있어. 그 새끼들한테 강간당하고 한 달 있다가 자살을 했어. 그 죽은 애 중학생 부모한테 가갖고 그 장례식장에서 그 적반하장으로 난리치고 소리 지르던 그 지랄 맞은 년이 있는데 그게 아까 그 여자야. 그년 아들 새끼는 어리다고 처벌도 제대로 안 받았고 사람이 죽었는데 너 같으면 어떻게 할래? 예의범절 지킬래?